자, 좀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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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주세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모두 나오셨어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진짜 좋은 정치를 하려고 나왔고 그 길을 계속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주변을 많이 설득해 주십시오. 당원 가입해 주십시오. 나머지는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는
자, 조용해 주세요.
자, 여러분과 함께 저는 이번 대선 경선에서의 여정은 끝났지만 제가 여러분 위해서 좋은 정치 하겠다는 마음은 더 강해졌습니다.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제가
알겠습니다.
여러분 위해서 좋은 정치 계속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계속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자, 질서를 좀 지켜주세요. 예, 천천히, 천천히. 그 넘어갑니다.